딜러를 노려요. 좋아요. 잠깐, 나 방금 딜러라고 했나요? 젠장. 탱커, 아, 탱커라고 했네. 정교복 유튜브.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구석인싸 정교복입니다. 다가오는 시월 구일은 한글날입니다. 오늘은 사이퍼즈를 플레이해보면서 한글로만, 한글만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방구석 인기인 정교복이고요. 사이퍼즈는 능력자들이고 앞에 있는 캐릭터는 구이부씨입니다. 아무튼 오늘 게임 플레이하면서 최대한 가능한 한글로만 놀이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페널티 같은 게 있어야 재밌는데, 제가 놀이를 하다가 영어를 하면 노장노모 선봉장탱을 하겠습니다. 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짝이 맞춰졌어요. 상대 조합에 어, 총알바지가 없네요. 우리 편이 조합상으로 우세합니다. 과연 정교복은 한글만 말할 수 있을지, 나오는 중립 괴물들은 뭐라고 불러야 될지 사전에 검색해보긴 했는데, 노랗고 커다란 친구는 기병, 포병 뭐 그런 뜻이 있었고, 이제 우리의 갈비 친구들은 보초병이더라고요. 한글로 해석을 해보니까. 근데 솔직히 갈비가 더 입에 달라붙는다. 최대한 캐릭터 이름들도 한글 캐릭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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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인물들 이름도 한글로 말해볼 거긴 한데, 인물들 이름은 고유 명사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이 돼야 하기 때문에 선봉장 총알바지를 할 순 없지. 게임의 승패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트루 구씨가 딜러를 노려요.
좋아요. 잠깐, 나 방금 딜러라고 했나요? 젠장. 탱커, 아, 탱커라고 했네? 근데 어차피 지금도 총알받이 하고 있는데 뭐 선봉장 든다고 달라질까? 원래가 총알받이 하는 사람인데. 이번 판은 뭔가 분위기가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우리 팀 잘해! 하마터면 영어를 말할 뻔했어.
Nice.
어, 뭐야! 난입 시간 지연. 언제 고칠 겁니까, 능력자들, 관계자분들? 방금 하늘 친구가 들어온 이후부터 흐름이 영 좋지 않아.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그 영어를 한 번밖에 안 쓴 것 같은데? 도망, 도망 못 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구만. 데자뷰인가? 아! 하늘 간다, 하늘. 어! 우리 저 친구 아주 용맹하구만. 좋습니다. 생각해보니 이게 안 켜져 있었구만. 이제 난 한 단계 더 진화한다. 어! 와. 채팅은 자유롭습니다. 채팅까지 잡으면 규제가 너무 심해. 확실히 저쪽에서 나올 확률이 더 높겠네. 지고 있는 팀 입장에서는 제가 방금 뭐라 했나요? 어? 아주 저 친구 미국, 아, 영국 놈인가? 아무튼 해외물 먹은 놈이지만 아주 좋은 친구구만. 아쉬웠습니다. 총알받이 한 명도 없이 게임을 이겨버렸어요. <laughs> 카인 세레모니 한 거야? 아, 으아!
첫 판은 연습판이었고요. 두 번째 판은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말했을 거야. 근데 이번 판에 좀 많이 말한 것 같은데. 아, 몰라. 난 몰라. 그냥 이거 영상 편집해봐서 들어보고 플레이하는 도중에 영어 말한 거 개수만큼 다음 영상에서 탱커, 선봉장, 노장, 놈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